뜨거운 타격감으로 중심 타선에 자리를 잡을 것 같았던 김하성 선수의 타순이 또다시 미궁으로 빠졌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올 새벽 펼쳐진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시카고 컵스의 시범 경기에서 김하성 선수는 라인업 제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김하성 선수 뒤를 이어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젠더 보가츠, 매니 마차도, 주릭슨 프로파, 제이크 크로넨워스가 자리하면서 지난 시즌 라인업을 연상케 했습니다. 김하성 선수가 올해 시범 경기에서 일 번 타자로 출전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줄곧 오 번 타자 유격수로 선발 출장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 샌디에이고의 슐트 감독은 처음으로 변화를 줬습니다. 시범 경기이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타순을 찾기 위해 다양하게 기용할 수 있기에 큰 의미가 있지 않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하성 선수가 팀에 얼마만큼 중요한 선수인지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양팀이 영 대 영인 일 회 말 선두타자로 나서 유격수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두 팀 중 먼저 점수를 뽑은 건 샌디에이고였는데 그 중심에는 김하성 선수의 역할이 컸습니다. 삼 회 말 선두타자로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선 김하성 선수는 상대 선발 투수 조단 윅스에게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좌익수 오웬 타이시의 쪽으로 향하는 장타를 터뜨렸는데요. 여기서도 그의 빠른 발이 만들어낸 이루타였습니다. 웬만한 타자들이었다면 단타로 끝날 수 있는 안타의 전력 질주에 이루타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누상에 나가면 신경 쓰이는 주자 김하성 선수가 출루하자 시카고 컵스의 내야진은 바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김하성 선수를 신경 쓰다 투수는 폭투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폭투로 삼 루에 안착한 김하성 선수는 타티스 주니어의 적시타로 선취득점을 올릴 수 있었죠. 이어진 오 회 다시 한번 선두타자로 타석에 들어섰지만 좌익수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육 회 초 수비를 앞두고 매튜 배튼과 교체되며 이날 자신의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전날 홈런에 이어 이틀 연속 장타를 뽑아내며 고공행진을 달리고 있는 김하성 선수의 비결은 뭐니뭐니 해도 자신감이었습니다. 이번 시즌을 준비하면서 몸을 만들고 매경기 안타와 출루를 이어가면서 타격에 대한 자신감이 물이 올랐다는 분석입니다. 지난 시즌 타석당 투구수가 많기로 유명했던 김하성 선수였는데요. 공을 오래 보며 볼넷으로 출루하는 비율이 늘어났었습니다. 그러나 시범 경기이긴 해도 이번 시즌 확실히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치는 선수로 변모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이날 경기만 해도 세 타석 모두 초구부터 공격적으로 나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초구를 공략해 이루타를 뽑아냈는데 김하성 선수의 게임 데이터를 살펴보면 세 타석 모두 비슷한 코스의 공이었기에 초구부터 방망이를 휘둘렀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초구에 나가는 방망이가 성급해 보일 수 있지만 이는 그만큼 자신이 원하는 코스의 타구가 오면 과감하게 공격을 하겠다는 의도였습니다. 공을 정확하게 보고 정확히 맞히는 능력이 좋아졌기에 공격력이 더욱 살아나고 있었습니다. 현지 오디오 중계진 또한 세 번째 타석마저 초구에 방망이가 나가자 김하성 선수의 공격적으로 변모한 타격 스타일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올해 시즌을 준비하는 동안 강도 높은 웨이트 트레이닝을 소화한 결과라고 할 수 있죠.
지난 시즌 후반 체력적인 부담을 느끼며 살짝 저조해졌었기에 같은 상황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더욱 체력을 만드는 데 열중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비시즌 동안의 노력의 결과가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현재 일곱 번의 시범 경기에 출전해 십오 타수 육 안타 일 홈런으로 타율 사 할 출루율 영 점 오육, 장타율 영 점 칠삼삼으로 오피에스 일 점 이오구를 기록 중입니다. 이는 현재 샌디에이고의 선수들 중 팀 내 이 위에 해당하는 타율인데 주전급 선수들 중에서는 그가 최고라고 할 수 있죠. 유독 슈퍼스타들이 즐비한 샌디에이고에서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타티스 주니어는 현재 이 할 팔 푼대, 매니 마차도는 일 할 육 푼 칠 리, 젠더 보가츠는 일 할 칠 푼 육 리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장타력에 쉴트 감독은 더욱 고민에 빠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새롭게 거듭나 중심 타선에서 거포 유격수의 역할을 맡길지, 출루를 앞세운 리드오프로 상대 수비진을 뒤흔드는 역할이 제격일지 당분간 실험은 계속될 듯 싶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김하성 선수가 일 번에서나 오 번에서나 자신의 몫 이상 해낼 수 있는 선수라는 것이죠. 김하성 선수가 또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계속해서 기대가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